곤지암이라는 지명은 신립 장군의 묘소에 얽힌 전설에서 유래하며 바위 곁에 커다란 연못이 있다는 뜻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신대리에는 결연한 의지로 충주 탄금대에서 왜군의 정예부대에 맞서 장렬하게 전사한 충장공 신립 장군이 영면해 있습니다. 경기도기념물 제95호로 지정된 묘소는 양지바른 산기슭에서 굽이굽이 이어지는 수려한 경관 사이로 자리하고 있으며 봉분 옆에는 묘갈과 혼유석, 석상, 향로석, 동자석, 문인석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신립 장군 묘 외에 후손들의 묘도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능선에는 앞쪽에 세 분의 묘소와 뒤쪽에는 두 분의 묘소로 총 5개의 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립 장군의 묘는 위장고개산 위에서부터 세 번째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립 장군은 조선 중기의 무신으로 본관은 평산신씨이며 자는 입지, 시호는 충장공입니다. 1567년 무과에 급제하여 선전관을 거쳐 도총부도사를 지내고 진주판관이 되었습니다. 1583년 온성부사가 되어 북변에 침입해온 여진족 니탄계를 격퇴하여 당대 최고의 무장으로 추앙받았고 1587년 경상 우방어사가 되어 홍양에 침입한 왜구를 토벌하기도 하였습니다. 1592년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팔천장병과 충주 탄금대 일대에 배수진을 친 후 북상하는 왜군에 맞서 싸웠으나 분패하고 부하 장수인 김여물과 함께 강물에 투신하여 순국하였습니다. 비록 전투에서는 패배하였지만 왜군을 물리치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신립장군의 넋은 지금까지도 남아있습니다.